안녕하세요. 이채원TV 이채원입니다.
이채민이에요.
오늘은 말이에요. 음, 저번에 옛날에 제가 어릴 때 많이 만들고 놀던 게 여기 있는데 그게 어, 박스로 안경을 만들어 볼 건데 이런 박스 한 개로 만들 수 있어요. 우리 둘이 만들면 충분히 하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재료 준비해야 돼요.
자, 우선 가위, 안 쓰는 종이 박스, 테이프가 필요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 끝부분은
거기에 예쁘게 꾸며주고 싶은 사람은 연필로 꾸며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인펜으로도 되고, 그거 재료 사인펜, 색연필, 뭐 연필 뭐 그런 거는 어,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요. 이런 꼬다리 부분을 좀 잘라주세요. 우리 박스 부분만 쓸 거거든요. 꼬다리 부분은 쓸 데가 없어요.
여러분은 음, 플라스틱과 종이를 조금 단단하거나 조금 그런 건 안 버리셔도 돼요. 왜냐면 이런 재활용품으로 다시 쓸 수 있으니까 더 좋은 지구를 살리기 위해 이런 방법을 준비하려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를 우선은 어, 하고 싶은 크기로 이렇게 쭉쭉 잘라주기 전에 여기 여기에 요거 요 맨 아랫부분에 어, 이렇게 접혀져 있는 부분도 아예 잘라버려 주세요.
기전에요.
필요 없어요.
쭉쭉 싹싹.
필요 없어!
<laughs> 우리 언니 만들.
거든요. 필요 없으니까 막 잘라내버리세요. 그리고 꼬다리 부분은 마음대로 쓰셔도 되고 버리셔도 되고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요. 자, 잘라줄게요. 후이후이. 자, 여러분 이렇게 다 꼬다리 부분은 통통하게 잘랐어요. 안녕하세요. 이채원TV 이채원입니다. 자, 이렇게도 되는데요. 쉽게 만들려면 우선은 여기, 여기 이렇게 네모 부분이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는 어려운 부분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채민 씨는 펴진 걸로 <laughs> 만들고 싶은가 봐요. 자, 우선은 이채민도 한번 잘 때까지만 기다려줘 볼게요. 빠바이. 이채민 빨리 해! 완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 가위로 여기에 조그만 부분 있지? 여기, 이쪽, 이쪽, 그 이렇게 길게 길게 아예 길게 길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어, 이채민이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종이 떨어졌다. 종이 떨어졌다. 다, 다 끝나고 하자. 다 끝나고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채민이랑 같이. 자, 이렇게 활짝 펴졌어요. 활짝? 활짝 웃어요.
문이
활짝! 이렇게 됐고요.
창문이 열려 활짝!
<laughs> 자, 이렇게 활짝 열렸고요. 이제 자르, 자르던 부분을 마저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한 개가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이렇게처럼 네모처럼 만들어주세요. 어머, 엄마가 생각한 거나 봐. <laughs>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오늘 저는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작으니까 어, 아까 이 안 쓴다고 <laughs> 하던 꼬다리를 조금만 쓸게요. 조금만.
꼭 안 쓰는 게 필요한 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 테이프로 또 쓸 테이프, 테이프 쓴다 그랬었잖아요. 이 테이프를 드디어 쓸 때가 됐네요. 쓰고
드디어 드디어 쓸 때가 왔구나. 일 년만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쓸 때가 왔네요. 하트! <laughs> 완전 안 맞아. 연습을 안 해서 그래요. <laughs> 자, 저 잠깐만요. 가위로 자르고 가세요, 이채민 씨는. 이채민 씨는 얼른 해야 되니까 어 잠깐만.
잠시만요.
우히. 이채민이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든다고 하네요. 의자가 날아가 버리네요. 확! 하고 말이에요. 자, 자 여기 한 개 네모가 완성되었고요. 자, 마지막 여기에 네모를 한 개 더 만들어야 돼요. 헐. 비로 미용? 여러분들 테이프가 너무 많이 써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테이프를 아끼기 위해서
아껴 아껴 아까송 아껴 아껴 아껴요.
자, 여기 <laughs> 이것을 책상에다가 붙이고 쓰고 싶은 만큼이 아닌 조금씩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네모가 두 개가 완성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완전 최종 단계. 여기 길이를 맞춰야 돼요. 여기 어, 이렇게 되니까 여기 정도? 여기.
누나 안 맞은 거리를 제가 봐드릴게요.
아!
요, 이채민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히로비요. 제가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여기가 가운데 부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아시죠? 우리는 아직 아이들인 거. 화내시면 안 됩니다, 어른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자,
화내시면 언니 진짜.
으아! 구독만 안 좋아요 누르시면 와! <laughs> 재미있다.
구독!
<laughs> 구,
구독을 백 개 눌러주시면?
활짝 웃겠습니다. 자,
좋아요를 백 개 눌러주시면?
활짝 웃겠습니다. 이채민 씨는 말 그만하고 저기 가서 만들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 우선 붙일게요. 삐롱삐롱. 요렇게까지 완성이 삐롱삐롱 하고 되었고요. 자, 이번에는 또 여기에 길게 잘라줄게요. 길게 잘라요!
나는 귀가 쏙쏙 나와요.
삐롱삐롱. 이렇게 얇게 길게 길게 잘랐고요. 자, 여기에서 잘 보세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렇게 걸 수 있겠죠? 근데 고정이 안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테이프 하기 위해 그러니까 여기에 테, 책상에 붙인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서 지민 이제부터 이제부터 책상에 붙어있는 테이프를 잘라서 쓰도록 하자.
가위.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 길이를 또 맞춰야 되네. 아, 그게 좀 힘들거든요. 여기 이렇게. 아, 좀 더 <laughs> 길어야 되네. 좀 더 길게. 히로 삐용! 다시 길이를 맞춰 이렇게 길게 만들었고 다시 길이를 맞춰볼게요. 자, 이렇게. 오호라, 알겠다. 붙이기 전에 어, 한 개 더 종장 왔으면 좋겠다. 자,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이 완성됐고 만, 마지막 한쪽. 이채원 잘했다. 이제 마무리 단계야. 근데 이채민은 아직 <laughs> 엄청 조금밖에 못 만들었네. 조금 더 도와줘야지.
그래, 착한 아이.
<laughs>
가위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이렇게 길게 완성이 되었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를 또 아까처럼 접어줘야 돼요. 그러면 반대쪽도 만들게요. 자, 여러분, 이채민이 어, 미니 색종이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까지 만들었어요. 이거 딱지로 하면 딱인데 이채민이 허락, 헤러, 허락을 해주지가 않네요.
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럼 다시 만들고 올게요. 네. 여러분들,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이채민은 조금밖에 못했네. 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우와, 됐어요, 됐어요. 바짝바짝! 똑똑하지요. 바짝바짝! 똑똑하지요. 여러분들, 제가 안경 쓰고 춤추는 거 봐주세요. 여러분들, 왜 이렇게 안 되지? 자,
자, 송 시작합니다.
자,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유, 아유, 의자야. 빨리 넣어야겠다. 자, 저 노래 어떤 걸로 할까요? 어,
안경, 안경, 안녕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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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러분, 안경송. 아이, 너무 작네, 여기 너. 좀 올려놔야 되나?
건지, 건지, 건전지, 건지, 건지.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이처럼 이렇게 해야 돼. 자, <laughs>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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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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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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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아야! 한 번 더 해드릴게요. 하나, 하나, 둘, 셋.
왜 혼자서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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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아, 이제 만들기도 해야겠다. 여러분들, 이채민 긴급 상황이라 조금밖에 못 만들었어요.
거의 다 만들었어요.
어떡하죠? 제가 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채민 기다리는 동안 심심해가지고 가위남 장조!
예준이 보여드릴게요.
예준이 바라보이스! 예, 예준아 같이 하자. 예준, 예준, 예준이, 예준, 예준, 예준. <laughs> 우리들만 신난 거 아니지? <laughs> 여러분들 한 번 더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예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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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준이. 하이! 어때요? 귀엽죠, 예준이?
아, 웃겨.
예준이, 예준이, 예준이. 아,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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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 그거 가지고 놀아. 알겠지? 알겠지? 아이고, 예준이 때문에 못 살아. 죽을까 말까.
아니, 예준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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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아, 가위, 가위. 여러분, 아주 그냥 예준이를 가위 뺏느라 울려버렸습니다. 안경 왜 안 잘리지? 아, 아. 아, 왜 안 잘리냐고. 다시. 안 잘립니다, 여러분들.
조리가 되게 많아서 그렇지. 가위 좀 주세요.
아, 내 발톱! 의자에 찧었습니다. 아유, 아유, 어휴, 다행히 피는 안 나.
우리 언니 불쌍하지 않나요?
응애, 응애. 저는 특별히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예준이 춤추는 걸 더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예준이가 싫대요. 어쩔 수 없어요. 저 혼자 추겠습니다. 어깨, 어쓰, 어쓰, 아, 이게 좀 그만 좀 뭐야. 어깨, 어쓰, 어쓰, 어깨. 아우, 심심해. 하야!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하나, 시작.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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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안경! 안 돼! 여러분, 어떡하죠? 이 부분이 부러졌어요. 어떡하죠? 그냥 붙여가지고 다시 써볼게요. 어, 써진다, 써진다. 아, 여기도 구겨졌어. 아, 아, 진짜. 여러분, 고칠게요. 여러분, 어떡하죠? 이채민이 안경 만드는 걸 포기해버렸어요. 제가 대신 만들어드리겠습니다. 호리, 호리, 뿅! 여러분, 어떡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여러분, 끝까지 힘을 내서 만들어 볼게요. 헐로, 뿅! 여러분들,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다 걸렸어요. 근데 마무리 단계를 시작할게요. 호리로 뿅!
경이었습니다.
여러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채민한테 한번 써보라고 해볼게요. 이채민 씨, 안경을 쓰세요.
누가 보면 물안경인 줄.
<laughs> 물안경 같죠? 사실은 진짜 안경, 어? 알이 없는 안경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 이거 입고 어, 춤을 출 거예요. 이채민 씨.
안경, 안경, 안경 써!
이채민, 이렇게 해가지고 언니 좀 찍어줄 수 있어?
아, 응. 잠시만 기다려.
여러분, 아, 아니 이렇게 해야지. 어, 갑니다. 춤춥니다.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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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약고기라, 버프, 어프, 블루, 블루, 너도 한번 쳐봐.
자,
나는 여물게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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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우영을 잘해, 나는 우영 잘해, 우영 잘해.
자, 이채민 그 정도면 됐어. 여러분들 이제 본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안경송 시작합니다. 이채민 언니 뒤로 와. 자, 아까 호흡 맞췄던 대로 하자. 하나, 둘, 시작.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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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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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이렇게 큰 안경, 하이. 이렇게 큰 안경, 하이.
아야!
이채민 안경, 이채민 안경. 이건 목걸이인 거 아님 의자가 의자. 자, 여러분들 이 영상 재밌었죠?
의자로 하자.
근데 말이에요, 이게 또 며칠 동안 있어야 돼. 또 동영상이 이게 나올까요? 여러분들 보세요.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곰곰이 생각해야지. 그래야지 재밌는 콘텐츠가 나오거든요. 근데 요즘 너무 못 만들어 바빠서. 그래가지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며칠 있다가 봐요. 그리고 이거 아니 백 년 아니라고 여러분들.
백 년 있다가 봐요.
그때까지 기다리기 심심하시면 다른 거 보셔도 되고 이거 아닌 구독 눌러주세요. 알겠죠?
천백 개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요. 이거 나올 동안 구독 매일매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오늘도 이채원TV 성공이야! 여러분들 안녕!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둘 다!